1945년 7월 16일 인류 최초의 핵실험 트리니티가 성공했습니다. 이 실험을 이끈 과학자 오펜하이머는 나는 이제 죽음이요 세상의 파괴자가 되었다며 끔찍한 핵전쟁을 경고했습니다. 실제로 같은 해 8월 일본 히로시마와 나가사키에 핵폭탄이 떨어지면서 그 우려는 현실이 되었죠. 1950년대 미국과 소련의 냉전 시대가 시작되면서 두 강대국은 더 위력적인 핵무기를 만들기 위해 끊임없이 핵실험을 했습니다. 그런데 어처구니 없는 사실은 이 핵실험을 구경하기 위해 많은 사람들이 몰려다녔다는 건데요. 도대체 왜 위험한 핵실험을 구경하려고 한 걸까요? 보통 사람에게도 핵폭탄의 위력은 충격 그 자체였습니다. 예를 들어 프랑스의 디자이너 루이 레아르는 1946년 7월 상의와 하의가 분리된 새로운 수영복 비키니를 발표했는데요. 배꼽이 드러나는 이 옷의 핵폭탄급 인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당시 핵실험으로 유명했던 태평양의 핵실험장 비키니 섬의 이름을 땄다고 합니다. 사람들은 이렇게 도시 하나를 날려버리는 위력적인 버섯구름에 큰 관심을 보였고, 그 호기심은 네바다 사막에서 벌어지고 있던 핵실험으로 향했습니다. 네바다 사막은 1950년대부터 1990년대까지 약 1,000회의 핵실험이 있던 곳이었습니다. 그 당시에는 핵폭탄의 위력만 알았을 뿐 방사능 피폭의 위력과 범위가 얼마나 되는지 정확하게 알 수 없었습니다. 그저 가까이만 가지 않으면 죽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죠. 핵실험장 주변에는 별다른 보호장구를 하지 않은 군인들이 지상전 훈련을 했고, 주민들은 이런 모습을 관심있게 바라봤습니다. 특히 네바다에는 미국의 대표적인 카지노 도시인 라스베거스가 가까이 있었는데요. 돈을 벌기 위해서는 뭐든지 하는 도박자본들이 이 흥미로운 볼거리를 놓칠 리 없었습니다. 그래서 카지노 호텔들은 전국에 핵실험 관광 프로그램을 광고하기 시작했고, 홍보를 위해 미스 원자탄을 뽑기도 했습니다. 미국 정부도 핵관광에 대해서 긍정적이었습니다. 소련과 핵경쟁을 하는 가운데서 핵실험은 필수였기 때문에 핵실험을 지지하는 국민들의 반응이 필요했던 것이죠. 그래서 정부는 핵실험의 날짜와 시간을 알려주기까지 했습니다. 핵실험 관광객들은 핵실험장에 최대한 가까이 접근한 뒤 핵폭발의 섬광과 버섯구름을 감상했습니다. 카지노 호텔들은 야간 핵실험을 보기 위한 새벽 폭탄 파티를 열었고, 술집에는 핵실험을 기념하는 핵칵테일도 팔았습니다. 하지만 그 사이 관광객들은 자신의 몸에 수천 수만 배의 방사능이 피폭되었다는 사실을 알 수 없었습니다.
핵 관광은 라스베이거스 경제에 어마어마한 수익을 안겨주었습니다. 하지만 이로 인해 피해는 수십 년 후에 나타났습니다. 핵실험장에 있었던 군인들 상당수는 피폭으로 인해 암에 걸려 사망했고 주민들에게도 수많은 암 환자가 발생했습니다. 핵실험이 만들어낸 엄청난 방사능은 대기로 방출되어 전 세계로 퍼져나갔습니다. 미국은 세계 최강대국이 되기 위해 1000번이 넘는 핵실험을 했지만 결국 최대 피해자는 미국 자신이 되었던 것입니다. 다행히 1950년대 말부터 방사능 낙진이 위험하다는 것이 세계에 알려지게 되었고 강대국들은 경쟁적으로 벌이고 있던 핵실험을 줄이기 위해 1963년 부분적이나마 핵실험 금지 조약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1996년이 되어서야 모든 핵실험 금지 조약이 이루어졌습니다.